И все должны мы неудержимо вести последний смертный бой. Так пусть же красная сжимает властно свой штык мозолистой рукой. И все должны мы неудержимо вести последний смертный бой.
캐나 오늘은 또 새로운 전차 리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바로 M4A3E8 셔먼에 이어 이 T-34 85 이 전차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어제 이렇게 두 가지 전차를 제가 동시에 보여드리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 어제 이 두 가지 전차 다 공통점이 동시대에 활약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2차 세계대전 때 활약했던 전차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전쟁 때도 활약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모델 다 이렇게 동시대에 활약했던 그런 대표적인 전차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M4A3E8 셔먼이 아닌 이 T-34 85를 한번 리뷰해볼까요? 솔직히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번에는 M4A3E8 셔먼의 미국 전차를 한번 리뷰했었다면, 이번에는 소련의 대표 전차인 이 T-34 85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이 전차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리뷰하기에 앞서 이 나라를 찬양하거나 옹호하는 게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전체적인 전면부를 보시면, 전면부의 디자인도 간단하게 한번 두 모델을 비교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M4A3E8 셔먼 같은 경우는 좀 크기가 듬직한 느낌이 있죠. 크기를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상당히 위로 높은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상당히 크기가 위로 높은 느낌이 있다면 이 T-34 85 같은 경우는 좀 낮고 왜소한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디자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이 T-34 85는 M4A3E8 셔먼 옆에 한번 보시면 이 옆에 있는 전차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낮고 왜소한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전차 엔진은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된 엔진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기통수는 하리코프 12기통 엔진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포 미리는 85mm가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저 포탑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포탑도 있고, 그리고 저 방어를 위한 판까지 적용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 이 전차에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측면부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측면부 보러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에 한번 측면부를 볼게요. 일단 측면부를 보시면 한 가지 인상 깊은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여기 쪽에 연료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좀 M4A3E8 셔먼하고는 다르게 이 T-34 85는 측면부에 연료통이 두 개씩이나 마련되어 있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동구권 전차들의 특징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쪽에 연료통 두 가지가 마련되어 있고, 여기 쪽에 이렇게 포탑이 앞으로 가 있는 이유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전차는 엔진이 12기통 엔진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엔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포탑을 앞으로 밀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M4A3E8 셔먼하고 좀 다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엔진 사이즈가 큰 만큼 이렇게 포탑이나 주포 사이즈를 앞으로 밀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포탑이나 이런 주포를 하나 앞으로 밀어준 게 보이시죠? 역시 좀 엔진이 큰 만큼 이렇게 포탑이나 주포를 앞으로 밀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 이 전차 한번 후면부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에 한번 후면부를 보실게요. 좀 동구권 전차의 좀 특징을 잘 살려준 첫 번째 포인트가 바로 이 후면부의 연료통. 좀 후면부의 연료통이 있는데, 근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이 후면부의 연료통의 단점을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좀 피격되면 바로 폭발된다라는 그런 결정적인 단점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연료통에 포를 맞아서 피격되면 폭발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에 연료통이 있는 게 좀 단점이라면 어찌 보면 피격되면 폭발된다는 가장 큰 결정적인 단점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쪽을 옆에 전차랑 비교해보시면 옆에 전차는 후면부에 연료통이 없는데 이 모델은 이렇게 후면부에 연료통이 있는 게 확연하게 큰 차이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 쪽에는 포탑 재현도 깔끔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 이 전차에 대한 저의 느낀 점을 말씀드리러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탈 평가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에 대한 저의 느낀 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솔직히 저도 이 전차는 개인적으로 처음 만나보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두 전차를 간단하게 보면 느낀 점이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한쪽은 덩치가 큰 느낌이고 한쪽은 디자인적으로 왜소한 느낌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솔직히 이 셔먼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위로 높은 느낌이라면 이 T-34 85는 좀 상당히 낮은 느낌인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두 전차 다 색다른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전차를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둘 다 동시대 활약했던 모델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본 이유였어요. 두 전차는 동시대 활약했던 모델이었고, 하나는 공산권의 대표 전차, 하나는 자유진영의 대표 전차로 활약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전차를 만나봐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 느낌이에요. 약간 왜소한 느낌의 디자인을 잘 뽑아주긴 했지만 좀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뒤쪽에 연료통이 있었다는 거. 뒤쪽에 연료통이 있어서 위험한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피격당해서 폭발할 수 있다는 그게 가장 큰 위험적인 포인트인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디자인이나 뭐 전체적인 포인트는 전차만의 매력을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엔진도 12기통 하리코프 엔진을 써줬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T-34 85 이 전차에 대한 초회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간간히 전투기나 전차 리뷰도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